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려요.
저는 일산동 고등학교에 다니는 박채린입니다.
승무원을 준비하게 된 계기는 무엇인가요?
고등학교 때 입시 상담을 했는데 선생님과 친구들이 항공과 이미지가 저와 맞다고 추천해 주셔서 고등학교 삼 학년부터 본격적으로 준비하게 된 것 같습니다.
에이비씨 승무원학원을 선택한 가장 큰 이유는 무엇인가요?
저는 홍대점을 다니고 있는데 거리가 가장 가깝고 소수정예인 부분이 마음에 들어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
에이비씨 승무원학원 수업 중 어떤 부분이 도움이 되셨나요?
모의 면접을 보는 게 가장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. 혼자서 면접 준비를 하기 어려움이 있었는데 학원에 다니고 친구들과 모의 면접을 하고 선생님과 합을 맞춰보며 많이 늘은 것 같습니다.
월말평가 후기 한마디 해주세요.
긴장이 돼서 준비한 대로 잘 보여주지 못한 것, <coughs> 보여주지 못한 것 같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한 것 같습니다.
앞으로의 각오 한마디 해주세요.
어, 다음 월말평가 때는 더 준비를 열심히 하여 순위권 안에 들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.